오, 다 맞다.
の色はエメラルドブルー、宝石みたいに光
In the middle of this ghost town, is this the end where everything goes down? Are we gonna push through?
쇼지호수 일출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사진 예쁘게 한번 찍어볼게요. 와, 이거 배경화면으로 딱인데?
We know we've seen this.
이것도 제가 인스타그램 공지방에다 사진 올려드릴 테니까 배경화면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찍은 사진. 와, 진짜 일출 찍으러 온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지금 <laughs> 미쳤습니다.
Right now, oh, like jet planes.
돌고 돌아 가와구치코 역을 다시 왔는데 여기 <laughs> 지금 질서가 엄청 좋아졌는데요? 옛날에는 그냥 무분별하게 찍었었는데 이제는 이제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대기줄까지 서서 촬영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와구치코 오시면은 단독샷, 인생샷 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막 사람들이 막 되게 자유분방했어가지고 인생샷 건지기 힘들었었는데 사람 많을 때는 이제는 이렇게 다 질서 지켜가지고 줄 서가지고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네요. 이제 이건 좀 좋은 것 같아요. 많이 발전했어요. 이거는. 좋아요. 지금 로손 편의점 사진이랑 영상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We are alive, you and I.
확실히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이렇게 질서를 유지하니까 진짜 훨씬 보기 좋네요. 그리고 이제 가림막도 사라졌어요. 네, 24년 1월 기준 가림막 사라졌고, 아, 진짜 이게 훨씬 낫다. 옛날에는 진짜 완전 자유분방했잖아요. 로손 편의점이 진짜 사람으로 꽉 차 있어가지고 뭘 제대로 찍을 수조차 없었는데 질서 유지하는 모습, 이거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아, 이쁘네요 확실히.
All I see is our minds thinking, talking loud, but we don't
여기도 보시면은 로손 편의점 왼쪽 편으로 나오시면 이런 후지산 건널목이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전철 이렇게 지나가는 장면이랑 후지산이랑 같이 담아도 정말 예쁘거든요. 자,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It's like jet planes floating through night.
이런 식으로 전철이 지나갑니다.
You and I, when daylight
지금 후지산이 구름이 완전 다 개가지고 센겐공원을 지금 바로 왔습니다. 저거 늦기 전에 담아야 돼요. 지금 구름도 후지산 쪽으로 지금 몰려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후지산이 제대로 보이고 있어요. 드디어 성공할 것 같아요. 아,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지금 후지산은 완벽하게 보이고 있고요. 드디어 오늘 성공하겠네요. 야, 사람은 와, 확실히 주말이라 오전 9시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すいません. 자, 그러면은 한번 예쁘게 담아봅시다. 가봅시다. 제가 딱 상상하던 그 풍경입니다. 하, 이걸 드디어 담네. 이 지옥 같은 계단을 내가 3번이나 올라왔다.
涙の色はエメラルドブルー、宝石みたいに
자, 여러분, 야마나카호에 왔습니다. 야마나카호. 제가 옛날에 처음 후지산 영상 올렸을 때 야마나카호 왔었죠. 이렇게 백조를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백조를 제대로 못 담았었죠. 오, 야, 미안해. <laughs> 미안해. 알았어, 미안. 야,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얘가 나한테 달려왔어. 나 공격했어, 얘가. 가까이 가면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얘네는 도망가지 않아요. 얘네는 조금 쌈딱이어가지고. 백조 지금. 그렇지. 아, 딱 좋았는데. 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백조야, 고개 한 번만 더 번쩍 들어라. 그렇지.
光った刺さる言葉。
가. 오, 그치, 그치, 그치. 오, 담았다.
涙の色はエメラルドブルー、宝石みたいに光ってる。
야마나카호 촬영 무사히 마쳤지만 후지산은 제대로 구름에 가려져가지고 조금 아쉬운데, 예, 야마나카호도 백조랑 같이 네, 촬영 무사히 마쳤고요. 아, 여기 진짜 이쁘다. 물이 일단 진짜 맑아요. 그래서 여름 때는 여기서 서핑보드도 타고 한다고 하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백조랑 같이 담을 수 있는 스팟이고요. 제가 여기 구글맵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후지산 여행 오실 때 참고하셔가지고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어딜까요? 저는 그 P라서 이동하면서 생각하겠습니다. 가봅시다.
儚くも散りゆく桜のように。
자, 그 다음으로 스팟은 텐쿠노토리라는 곳이에요. 이게 한국어로 번역하면은 천공의 새? 그런 뜻인데, 네, 이제 어디 이제 신사 배경이랑 후지산이랑 이렇게 같이 인생샷을 촬영할 수 있는 그런 명소입니다. 아, 근데 후지산이 조금 가렸어요. 후지산이 좀 구름에 가려가지고 여기서 조금 더 기다려봤다가, 네, 후지산 좀 예쁘게 나타나면은 그때 한번 또 촬영해보는 게 나타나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여기 위에서 이렇게 담아줘야 이쁜 것 같아요. 지금 후지산도 생각보다 지금 제대로 보이고 있고, 저분 옷 너무 예쁘게 입었다. 이쁜데요? 여기는 컷해도 될 것 같아요. 바로 다음 데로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자, 후지산이 날씨가 변덕스러운 건 아주 잘 알고 있었지만 눈이 옵니다. <laughs> 아, 이거 어떡하지? 오늘은 숙소 넘어가야 되나? 일단은 아직 시간이 좀 남았어요. 지금이 오후 4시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대기 타다가 안 되면은 뭐 오늘 숙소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쇼지 호수에 다시 왔어요. 쇼지 호수에 지금 후지산과 별을 담으려고 지금 다시 밤에 여기 왔고요. 지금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아까 커플 사진도 찍었고 이렇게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유튜브 화면으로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In the middle of this ghost town, is this the end?
네, 그리고 그냥 풍경, 인물 없이 풍경만 찍은 것들도 있거든요, 이거.
Find out. Working through all these issues.
이런 것들은 제가 깔끔하게 보정해가지고 제가 인스타그램 공지방에다가 배경화면 쓰시라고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러면 딱 이 밤까지만 촬영하고, 진짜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여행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Could be something so much more than wasted times. Here right now, oh, like jet planes floating through night skies, we are alive. You and I. When daylight comes in a rush, don't forget about us. We're
방금 시즈오카역에서 신칸센을 타고 신주쿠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일 가마쿠라를 가기 위해서 신주쿠로 이동을 했고요. 지금 신주쿠 근처에 있는 숙소를 최대한 싼 데를 아무데나 잡아가지고 지금 숙소까지 이동하고 있습니다. 소도시에만 있다가 도시 오니까 신세계네요 또. 근데 내일이 아마 비가 온다고 들어가지고 내일은 도쿄에 있는 야간 스팟을 조금 가려고 합니다. 만약 비가 온다면, 내일 날씨가 맑으면은 바로 가마쿠라를 이동하겠지만 내일 비 올 확률이 좀 많이 높아가지고 비가 오게 된다면은 야간에 잠시 나가가지고 도쿄의 야간 야경 스팟을 담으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오늘은 숙소 가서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When daylight comes in a rush, don't forget about us. We're alive.